안녕하세요, 아르테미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한 분씩 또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립입니다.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르테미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재가동을 했죠. 북미 유럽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자, 아래쪽 기자님들, 자, 그리고 왼쪽 오른쪽 기자님들, 그리고 저 멀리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다양한 포즈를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비로운 분위기도 보이고요. 네, 아름다운 날개짓도 보여주셨고요. 다양한 포즈로 포토타임을 진행시켜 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저희 아르테미스의 첫 번째 앨범 달의 스펠링인 D A L L의 의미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Devine All Love and Live의 줄임말, 줄임말로서 저희 아르테미스의 달의 특별한 이야기를 뜻하는데요. 총 열한 곡이 수록된 저희 달 앨범은요, 사랑과 삶에 대한 축복과 잔인함의 역설의 뜻을 담았습니다. 어, Flower Rhythm은 이후 들어보실 캔디 크러쉬와 에어와 함께 선공개된 곡이었는데요. 희진이의 솔로곡 개화와 알고리즘, 그리고 하슬 언니의 솔로곡 캔디, 아, Plastic Candy와 <laughs> 오드아이써클의 Air Force One을 이제 샘플링해서 완성된 곡이고요. 이 의미는 각자의 행보에 모여 친구들이 모여 하나의 팀, 그리고 바로 아르테미스가 완성됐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아,
어, 유니크한 분위기의 이 곡은요, 장르 자체가 Butterfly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달의 소녀의 Butterfly의 날갯짓이 어떻게 아르테미스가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저는 어, 저도 사실 캔디 크러쉬가 계속 좀 애착이 가는 곡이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팬들과 함께 청음회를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이제 전체 곡을 싹 다 듣는데 Unfair이 너무 갑자기 확 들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듣다 보면 나중에 어 이거 너무 좋다 하는 곡이 됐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Unfair를 가장 좋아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아르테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